근데 저는 말씀 이제 책은 제가 안 봤지만 이제 그 두 가지가 생각이 나요.
예.
그러니까 십 년 전에 이미 미래학자들이 얘기했던 특이점이 온다라는 그 논제가 이미 십 년이 지나서 이전에 우리의 지식과 인식과 의식의 세계를 완전히 뒤엎은 저는 특이점이 이미 왔다고 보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가 논제하는 우리의 관점에서의 에이아이를 얘기하고 다가오는 시대를 얘기하고 있지만, 제가 오 년 전에 과천 그 사당역에 그 서울미술관 부흥관이 있잖아요.
네. 예.
거기서 무슨 전시가 있었냐면 에이아이가 인간들을 안, 앉혀놓고 프레젠테이션을 해요. 그 전시, 예, 그 전시 내용이 뭐냐면 얼마 전까지는 너희가 지구의 주인이었어.
감히. <laughs> 아하.
근데 이제는 우리가 이 지구를 지배했고 너희들이 옛날에 그 누렸던 건 이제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
음. 음.
라는 전시를 했었거든요. 대단히 파격적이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이미 이 이제 철학하신 분이 에이아이를 논의하는 건 전 정답이라고 보고, 이게 철학이 담기지 않은 기술은 곧 망하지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철학이 담겨지지 않은 기술은 이 호기심과 이 성취감만을 달려가는 이 기술자들을
음.
음.
철학자분들이 안 잡아주면 저는 이 끝은 너무 뻔한
음.
음.
세계가 올 것이다.
야,
아이고, 책을 안 읽으셨는데 이 책을 읽고 하는 말을 다 해버리시네.
박수님 박수를 치실 정도로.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기계공학을 하고 이제 미술을 했고, 큰아들은 지금 이제 그 하버드 AI 때문에 연구를 떠났어요, 며칠 전에.
아, 네. 아, 이게
오,
그래서,
<laughs>
에이아이.
그래서 제가 오늘 철학자님, 철학 교수님께서 이 에이아이에 대한 것들을 안 잡아주면
하버드 에이아이 갑자기.
예.
저는 사실은 이미 아까 말씀하셨듯이 야생마가 이미 돼 있다고 봐요.
음,
음, 음.
음,
근데 이 야생마를 어떻게 길들이냐라는 거는 저는 철학자님들의 몫이 아닐까.
음.
음.
그거를 잘 길들여야 내가 필요할 때 쓰는 말이 되지, 아니면은 저희들이 그 야생마를 컨트롤하기는 이미 많이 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 그다음에 이제 교수님이 말씀하신 왜 이 로봇에서 보조 기능으로서의 로봇으로 우리에게 친근감을 오게 할까?
음. 네. 음.
음.
저는 이미 쓰리 스텝은 가 있다고 보거든요.
음.
이제 로봇을 어떻게 인간들한테 친밀하게 접근시킬까에 대한 전략적 접근 방법이라고 저는 봐요. 그리고 이제 그저께인가 제가 봤을 때 이미 감정을 카피하는 시대가 도래했기 때문에 이제 얼굴이다 이런 게 아니라 이제 의식과 인식이라는 것들이 우리가 제한된 시간과 공간 안에서 대한민국 서울에 살고 있는 저희들이 얼마나 많은 인식과 의식을 하면서 살아가겠어요.
음.
그리고 철학적 질문으로 내 인식과 인식은 어떻게 나의 인식과 의식이 되었을까라고 물어보면 빅데이터에 의해서 갖고 있는 그 수없이 많은 인식과 인식을 에이아이에 주입시킨 그 인식을 과연 인간이, 저는 상당히 그 이 철학자님들의 역할이 저는 앞으로도 대단히 중요하고 이런 책들이 대단히 의미가 있다고 저는 봐요.
네.
어떻게 책도 읽지 않으셨는데 어떻게 책이
아니, 말씀하시는 거 컨닝했잖아요.
한 번에 다 이렇게.
아니, 아들, 아드님이 이미 뭐.
<laughs> 많은 얘기를 하죠.
아, 그러니까요.
많은 얘기를. 예.
이미 예, 그 커팅 엣지라고 하는데 여기 커팅 엣지잖아요.
음. 음.
내가 한 걸음 내디면 요만큼 대륙이 생겨요. 요런 분들이 지금 에, 방향을 앞으로 갈지 말지 내디딜지 말지를 걱정하고 있거든요.
음. 음.
네.
내가 내디뎌도 되나?
음.
내디딜 수 있는데 이걸 내디뎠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지를 가늠하기가 힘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한 걸음 더 가도 돼? 아이, 내가 먼저 갔다가 나 혹시 망하는 거 아니야? <laughs> 이렇게 지금 고민하고 있는.
몇 년, 몇 년 전인가 한 이 년 됐나? 그 일론 머스크가 요 AI 요 문제 육 개월만 좀 스톱하고 논의를 해보자
예. 네, 네, 그랬죠.
어.
음.
음.
이랬는데 그게 흐지부지 돼버렸어요. 돼버렸는데 그때 무슨 그런 뭐 우리가 알지 못한 큰 위기감을 느끼는 건지, 음?
음.
음? 그런 그 지금 유럽에서는 굉장히 그걸 지금 통제하려고 애를 많이 쓰고 있어요. 여러 가지 제도도 만들고 있는데 제일 아무도 통제 안 한 게 중국이잖아요. 중국.
음.
<laughs> 중국은 뭐 기술적으로 끝까지 가보자 이런 식이거든요.
맞아요. 중국이 제일 문제예요. 예.
네.
중국은 끝까지 가자는 생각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어, 세계적으로 이걸 통제한다고 하는 것이 뭐 불가능해진 상태가 아닌가 싶어요.
중국은 오히려 나중에 에, 국가기관에서 왕창 아,
음.
통제할 거예요?
통제 가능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 내부적으로는 자기들이 원하는 수준으로 통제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음.
그렇죠.
있는데 그걸 갖고 다른 나라에 퍼뜨려 가지고 다들 이렇게 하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그게 아니고 맞아요.
뭐 딥페이크 이슈도 다 중국에서 나온 거예요. 다 대부분 대부분 중국에서 나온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래서 저는 중국에 놀랬던 게 중국 출장 갈 때 그냥 어 입국 갈 때 안면 인식하거든요. 그럼 그 중국 어딜 가도 다 인식이 돼요.
네.
그 정도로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얼굴이라는 게 중국 입장에 정체성을 얘기하기 때문에 그걸로 다 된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그렇게 따지면 딥페이크로 얼굴을 어떻게든 유사 가장 뭐 이상 어떻게든 가짜로 만든 거 갖고 다 돌릴 수 있다는 게 똑같은 얘기가 돼버리고 그걸 활용해서 뭐든지 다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돼버리고.
음. 그렇죠.
근데 중국 장 정부는 워낙 이제 공산당이니까 일당으로 해서 그게 조, 뭐, 뭐 어떻게든 끌고 갈 수 있으니까 조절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는데 중국 이외의 나라에서는 안 되니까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저는 사실은 또 이 에이아이가 너무 핫 이슈가 되면서 저는 철학하시는 분들이 또 같이 고민해 주셔야 될 게 이 AI 때문에 어느 날 갑자기 복제 인간에 대한 부분은 또 상식적으로 차폐돼 가고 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사실은 더 무서운 건 저는 복제 인간이라고 봐요.
어떤 면에서 그렇게 생각하시는?
왜냐하면 이미 복제인간은 나왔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외부에 알려지지 않았지만 이미 복제인간은 나와 있고 법규적인 거나 이런 것 때문에 실용화하지 않고 통제가 안 되고 있는데, 저는 이게 왜 에이아이가 느닷없이 더 많이 요즘
음.
음.
나오고 있는 그 측면에 저는 철학자분들이 그 두 가지 토끼를 다 잡아주셔야 되는 어려운 시기가 아니신가라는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이 철학을 왜 우리가 이렇게 홀대를 하죠?
아, 철학자 능력이 안 돼서 지금 그런 거예요.
철학이 없으니까. 예. <laughs> 아이, 별 말씀.
아, 그 한국은 이 철학자들이 아, 외국 철학책을 가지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현실을 잘 모르는 마- 면이 많아요. 어? 그리고 현실을 알아도 이걸 논문으로 쓰질 못하는 거예요.
맞아요.
왜 그러냐면 에이아이라는 이, 이 그 AI 문제를 가지고 논문을 쓰려면은 결국 영어 논문을 읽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 현실하고는 상관이 없는 음, 논문들을 읽으면서 글을 쓰다 보면은 능가할 수가 없으니까 결국 여기로 끌려가죠. 그 우리 문제는 이만큼 또 딴 데로 가 있고 또 정치 이 문화하고 연결되면요 더 이상한 데로 가 있어요. 어? 그리고 이게 지금은 정치, 경제, 문화 이 모든 게 융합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럼 한국의 기술하고 미국의 기술하고는 상황이 달라요. 그러면 한국의 기술은 한국의 기술에서 한국 상황에서 달아줘야만 비로소 이것이 제대로 분석이 되는 건데, 요 한국 현실은 눈 감고 책을 가지고 와가지고 논문을 쓰니까 다시 한국에서 얘기하려면 바보 아니야?
음.
이런 이제 좀 아마추어 이제 보다도 못한 이런 이제 평가를 받게 되니까 주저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런 걸 좀 넘어서야죠. 논문을 안 읽는 한이 있더라도 어, 우리 한국 현실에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이제 이론을 만들어 내야겠죠. 한국이 영어를 어, 영어 시간에 가르치잖아요. 영어 시간에만.
예, 예.
그러면 결국 영어 못해요.
네, 맞아요.
아, 아까 이제 철학을 가르치셔야 된다고 그건 뭐 공감되는 바가 있긴 있는데, 에, 저는 아까 말씀하신 에, 자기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야 된다.
예, 맞아요. 그게 안 돼요.
음.
그게.
이야기 나눔 마당 모든 과목에서,
예. 예, 예.
예.
경제학에서도 사회학에서도 모든 과목에서 이야기를 나눠야 돼요.
예.
너 그래서 네 생각이 뭔데?
그러니까요.
예.
그게 중요해요.
자, 지금부터 야, 시험 문제 이거 이야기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요. 그게 문제더라고요.
자기가 빠져요.
고르는 거죠. 예, 예.
예.
근데 원래 철학이 그거 아니에요?
아니요, 철학도 자, 플라톤.
질문하고 교육 방법이 힘든 거예요. <laughs> 교육 방법이.
아니요, 아니요. 한국에 들어오면 갑질, 에, 이 권위주의인데 이것이 갑질이 돼요.
아닌가요? 아, 네.
갑질. 야, 뭐 이런 거 알아야 돼. 알아야 되는 거를 선생님이 지정해줘요.
그렇죠. 예.
나는 없어요.
아, 그러니까.
선생님도 나가 없어요.
예.
네, 맞아요.
그러니까 나도 없고 나도 없는데 둘이 나 없는 자들이 모여가지고 지식만 전달을 해요.
맞아.
그러니까요.
맞아.
암기죠, 이게.
음,
모든 과목에서 어, 실제 그 내용은 그 학과의 주요한 내용을 가지고 해야 되지만은 이야기로 해야 돼요.
어,
네, 맞아요.
음,
아, 그러면은 저절로 이야기의 주체, 말하는 사람이 저절로 어, 자기가 누구인지를 알게 되고 들어야 되잖아요.
음, 음,
말을 하려면, 이야기를 하려면 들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그럼 서로 서로 이야기를 하니까 우리라는 게 생겨요.
음, 예.
네.
근데 우리는 우리가 없어요.
음, 음,
강의실에.
음.
예, 그러면은 뭔가 시험이라는 거를 전제로 해가지고 위에서 아래로 흘러내리는 걸 교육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사실 이거는 반교육인 거죠.
음,
그렇죠.
예.
아,
교육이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뭐 수능을 위한 교육 이렇게 이제 변질이 된 건데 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음, 음,
근데 실제로 이제는 학생들을 망치고 있는 거예요.
음, 큰일.
예, 불행하게 만들고 있고 조금 더 나가면은 창의성이 없어져요.
음, 음, 음,
어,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그 부분은 어, 이제 그 자제분들이 물리학을 이제 잘하는 거하고 더하기 이야기를 많이 나눠야 돼요. 영화를 보고 음, 물리에 관해서도 이야기를 하면 돼요. 어, 물리에 관한 이야기. 어, 예를 들어서 아, 닐스 보어를 알고 있니? 이런 거 있잖아요.
음.
그럼 닐스 보어는 물리학만 하진 않았거든요. 삶을 얘기한 사람이거든요.
음.
음,
그럼 그 사람 전기도 읽어보면 아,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 이런 삶도 살았구나.
음.
이 숨겨진 면들을 같이 배우면서 이야기가 이루어져야만 아, 아, 물리학도 삶의 한 영역이구나 이렇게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음,
그 이야기라는 것이 에, 모든 교육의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돈, 자본이 돈을 버는 방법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물량을 늘리거나 회전을 하거나.
음.
요새는 이제 물량 확대는 정해졌으니까 회전을 돌려요. 더 빨리 돌린다고.
음.
더 빨리 돌리면 부가 계속 창출돼요.
어,
음.
그래서 요새는 다 바쁜 거예요.
어,
아.
다 요새 다 바쁜 거예요.
어, 맞아.
일부러 돌리려고.
안 돌아가면 바보가 되죠.
안 돌아가면 무너져요. 안 돌아가면 무너지기 때문에 계속 돌리는 거예요.
어, 음,
어쩔 수가 없어요. 한 번 돌아가면 멈출 수가 없어요.
맞아.
그래서 그래요.
그래 빠져나와야죠.
어, 이제 튕겨나와요.
예. 저 지금 지금 약간 튕겨 나온 것
어,
어, 튕
같아요.
난 산에 있으니까 튕겨 나온 거야.
약간 튕겨져 나오세요. 요새 가만 보면 좀 약간 튕겨져 나온 사람이구나 여기.
어, 튀겨 맞아 맞아.
어, 튕겨나가고 싶다. 튕겨나가고 싶다.
아, 티,
어디로요?
네?
아 튕겨 나오신 거 아니에요 지금?
어디로?
제 지향하는 곳으로. 아니, 진짜 그 잃어버린 영혼이라는 그림책을 보고선 좀 너무 깊은 감동과 충격을 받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 그림책을 봤을 때, 어, 그 사람이 진짜 돌아가는 그 시스템 안에서 막 바쁘게 살다가 출장을 가요. 근데 출장 가서 호텔에 묵었는데 자고 일어나서 내가 누구지 이러는 장면이 나와요. 근데 자기 수첩을 보니까 아, 이런 사람이었어, 제가, 자기가.
음.
음.
근데 이 사람이 누군지 몰라요. 어, 이 사람이었구나 내가 하고. 그래서 이제 병원을 가요. 그래서 진료를 받는데, 아, 당신은 당신의 영혼의 시가 속도보다 지금 이, 어, 삶의 속도가 너무 빨라서 영혼과 떨어진 거래요.
음. 예, 그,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랬더니 영혼의 속도를 가 따라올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리라는 거예요.
멈 기다리고 멈춰야죠.
창가에 앉아서.
예.
예. 그러면서 이제 봄이 가고 여름이 가고 겨울이 가고 이제 수염이 막 길어져요. 머리도 길어지고. 그러면서 이제 이런 것들을 나타낸 책이었거든요.
그럼 수영을 잘하게 하셔야겠네.
저거 저쪽에 책이 있어요.
<laughs>
저쪽에.
네.
<laughs>
그래가지고 그거 보고 도대체 누가 썼지 하고 막 뒤에
예.
아,
작가를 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노벨 문학상을 타신 분이더라고요.
아, 저도 그 책 흥미롭게 봤어요. 예.
너무 흥미롭게 봤어요.
음.
그래서 주변에 선물도 하고 그랬거든요, 제가.
음.
아, 근데 요새 제가 아침 일기를 써요. 창가의 일기라고.
창가?
이거, 예, 창가의 일기.
창가?
그러니까 창문을 일단 열어요.
아, 아,
근데 시원한 바람이 들면 이제 정신을 맑게 하고 그래, 나를 찾자. 진짜 그거예요.
<laughs> 날 자체.
나를 찾자예요.
예.
그리고 이제 일기를 쓰고 나서 딱 덮고 이제 일상으로 막 돌아가요. 그러면 그 아침에 내가 느꼈던 나의 그 잔잔한 감성이 아닌 이 시스템 안에서 열심히 달리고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나서 저녁 가서 일기장 보면 내가 이런 일기를 썼었나? <laughs> 이럴 정도로 그 하루 일상이, 그러니까 그, 그, 그때 그 이상원 화백 거 책 보여드렸잖아요.
음. 네네.
그날 아침에도 제가 아, 핸드폰이 사라진 세상. 핸드폰이 사라지면 핸드폰 안에서 빛나는 스타를 보던 그 눈빛들이 서로의 영혼을 바, 아, 서로의 눈빛을 보며 빛나는 그들의 영혼을 바라보겠지. 이런 글을 썼거든요.
과연 그럴까?
근데, 네, 근데 그날 이분이 그 이상원 화백이 그 어떤 인물의 눈을 되게 많이 묘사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이런 눈빛을 그릴 수 있을까? 이게 영혼이야 이랬거든요.
음.
근데 그 얘기 듣고도 내가 그 일기 쓴 것도 기억도 안 나. <laughs> 워낙 그 하루가 너무 다이나믹하게 흘러가니까. 그리고 오늘 오면서도 이렇게 버스 안에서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는 어떤 일보다도 사람이 우선돼야 된다는 항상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저도 갈등이 오는 거예요. 경제냐 사람이냐 여기서 너무 갈등이 크더라고요. 사업을 시작하다 보니까 어, 너무 죄송해요.
왜 울어?
그래서 사람이 먼저가 안 되고 그 이렇게 머릿속에 이렇게 돈을 계산하는 나를 보면서 어, 너무 죄송합니다.
휴지 좀 저쪽으로 전해주세요.
아까 어, 죄송해요. 그러니까 오늘 주제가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지향하는 건 사람인데 결국 나도 돈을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런
음.
내가 지향하는 건 그게 아니었는데 결국 나도 이 사회 속에서 결국 기계처럼
경제학,
왜 겨울 경제학을 말씀하시려고 그래요?
예.
그러게요. 제가 괜히 얘기했네.
아니, 아니 그 또 한 일례로 내가 냉장고 위치를 바꿨어요.
<laughs> 그러게요.
근데 제가 바꾸기 전에 있는 냉장고 위치를 계속 가는 거예요. 무의식적으로 이미 그렇게 몸이 기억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일상 속에서 살아가면서도 내가 행동하고 생각하는 것도 이렇게 길들여질 수 있겠구나, 충분히. 특히 이제 핸드폰 시대 아이들은 더더욱. 그래서 오늘 버스 타고 오면서도 아, 나는 나의 생, 생, 사고를 지켜주면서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다 핸드폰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나도 저런 모습으로 살고 있겠구나. 또 이거를 의식하지 않으면, 그 의식이 없으면 결국 흘러가는 거예요.
아니 제가 그 누구죠? 그 저기 평론가님한테 네, 네.
이병철 평론가님.
아유 대학 교수 때려치고 전업 작가가 되고 싶어 그랬더니 그러지 마.
응. 아, 네,
그러지 마세요.
저 다 끊어버렸어.
네.
그건 그냥 그러고 싶음으로 남겨두고 그냥 하던 거 하고.
네.
그러니까 이, 이상과 현실의 괴리감이 너무 갈수록 커지는 것 같아요.
예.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많이 힘들어서 아침 일기를 쓰게 된 것 같아요.
예.
나로 오롯이 있는 시간은 그 딱 그 시간인 것 같아요. <laughs>
아, 그 시간이 있는 것만 자체도 좋은 거죠.
네, 그걸 지키려고 무조건 일어나면 막 창문 열고 이렇게
그러네요. 예.
예.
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보면 이제 얼굴 얘기가 막 나와요.
네, 네.
근데 그 얼굴이라는 게 왜 가끔 우리 거울 보면 그 속에 엄마 얼굴이 있고 막 그럴 때 있잖아.
음.
내가 어릴 때 본 뭐 할머니 얼굴이 있고.
네.
그래서
음.
음.
이 얼굴이라는 게 그 일종의 진화, 진화의 과정이고 또 내가 살아온 삶의 여정이고 그렇게 봤을 때 이렇게 내가 내 얼굴을 부인한다는 건 내 삶의 역사, 뭐 나아가 이제 우리 조상의 역사까지 어쩜 부정하는 게 될 수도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래서 괜히 이제 막 여기 얼굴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그래서 거울 보고 아 그래 <laughs> 내가 막 나한테 잘 살았어 그러고 뭐 예쁘다 뭐, 뭐 사랑한다 막 이러고 제가 막 괜히 혼자 푼수짓을 했거든요.
어, 어, 음, 음,
근데
아, 거울 속에 나를 보고?
어,
오, 너무 잘 살아. 왜냐면 내가 나를 인정을 해야 되잖아요.
어.
그래야지 내 얼굴을 인정하는 것과 뱀과 동시에 이제 내 살아온 삶의 여정, 뭐 조상 이런 모든 것들 일종의 뭐 이 진화, 진화까지도 여기
네, 어, 음, 음,
네, 네.
음,
책에서 보면 넓게 보면. 그래서 그냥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다들 거울 보시고 <laughs> 잘 살아왔다.
거울은 자주 봐요, 저도.
그 내 얼굴을 <laughs> 예쁘다, <laughs> 예쁘다, 뭐 사랑한다 한번 말해주면
어.
음,
좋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막 그렇게 보면 어 진짜
음.
음.
예뻐 보여요.
예.
네, 진짜로.
어, 저는 제가 너무 좋은데.
음. 네.
마지막으로 이제 교수님 이제 저 이 책뿐만 아니라 한 말씀 이렇게 저 전반적으로 쫙 해주시고 이제 맺죠 이제.
네.
예.
한강 얘기 식상하신 것 같은데, 음, 저는 사실 굉장히 그 힘이 됐어요.
음.
한강 노벨 문학상을 받았다는 것도 뭐 대단한 일인데, 어, 제가 갖고 있는 소설에 대한 뜻매김은, 아, 이제 소설이라는 게 소자가 작다인데, 아, 일본에서 번역을 했어요.
음, 음,
일단은 어, 이제 그 어, novel, 이제 새로운 new tale, 새로운 이야기라는 뜻의 그걸 이제 어, 번역을 할 때 일본의 대설이라는 게 있었는데 이미 대설. 어, 이 대설은 이제 군주, 군은 이제 크잖아요. 어? 또 이제 전설처럼 역사 이런 것도 오래된 예, 군중 이런 어, 집단적인 이야기들은 이제 대설이고, 인쇄술이 발달하면서 이제 한 개인들이 예, 소설 출판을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음,
개인이 뭔가 글을 써서 낸다는 걸 뭐라고 이름을 붙여야 됐는데, 어, 그럼 이제 군주는 대자를 붙였으니까 이제 뭐 신, 신을 쓸 수는 없고 시, 신화는 아니니까 그래서 소자를 갖다 써가지고 소설이라고 이제 썼는데 저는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음,
근데 한국의 작가들이 소설의 뜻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음,
예. 근데 그 소설의 뜻을 잘 이해하면 정말 그렇게 소설을 쓰면 돼요. 한강처럼.
음,
왜냐하면 한강은 어, 자기 삶, 이게 이제 꼭 내가 겪은 것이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상상도 되고 하는데 우리, 우리 시대 이야기도 상관이 없고 어쨌든 어, 어떤 삶을 어, 퍼블리싱 개념을 사용, 활용하는 건데 세상으로 어, 이제 쏘아 올리는 거죠.
음,
근데 그 어, 쏘아 올리는 방식이 이야기예요.
음,
그러니까 삶을 쏘아 올린 이야기. 근데 그 앞에 나를 붙이면 돼요. 소니까. 나의 삶을 쏘아 올린 누구에게? 세상을에게. 이 세상은 현재일 수도 있고 물론 미래일 수도 있고 다른 지역일 수도 있습니다.
음,
한강이 딱 보여줬죠. 그런 거를. 번역을 할 수만 있으면 전 세계인이 읽을 수 있는 거니까.
어, 자기 삶의 이야기를 사진 한 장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 사진 한 장에 이제 소년이 나오고 그 소년의 이야기가 광주 이야기가 됐고, 어, 광주에서 쓰러져간 가장 감동적인 게 이제 그 태극기를 왜 덮어줬을까 내가? 어?
음.
왜 애국가를 불렀을까? 국가폭력에 죽은, 음, 죽고 있는데 왜 거기서 <laughs> 태극기를 덮고 자기도 이유를 모르겠다는 거예요. 왜? 왜에 대한 답이 없더라. 어? 그래서 이제 그럼 이게 뭐지? 이런 삶은 무슨 삶이지? 해가지고 이제 쓰기 시작한 거죠. 어? 그러면은, 어, 우리의 아픈, 음, 한 현실이지만은 그것을, 에, 뭉뚱그려 삶이라고 했을 때 이 삶을, 어, 이야기로 쏘아 올리면 이거는 이제 모두의 이야기가 돼요. 나의 이야기가 아니고 이제는 모두 이야기가 됐고, 어, 번역이 되니까 전 세계의 이야기가 됐고, 어, 전 세계의 이야기가 됐, 됐고 이제 교과서에 실리겠죠. 그럼 이제 미래 세대 이야기가 되는 거거든요. 에, 저는 이 한강의 이, 이 작품 활동, 어, 이것이 소설의 본질을 잘 드러낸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요걸 현실 속에서 출발을 시킨 거예요.
어.
어, 이제 돌봄 사회가 됐는데, 에? 뭐 다사 사회라고도 하고 초고령 사회라고도 하고 뭐 하는데, 어찌 기본적으로는 어, 돌봐야 할 사람이 삼백만 명 이상 넘었어요. 근데 이, 이 사람들을 돌볼 인력이 없어요.
음.
부족해요. 턱, 턱없이 부족한데, 어, 그럼 이러한 현실 속에서 누군가는, 어, 새로운 어떤 시도를 하지 않겠어요? 저는 이게 몸피로봇이라고 봤고, 그래서 좋은 의도로 시작을 했는데 과연, 어, 그 좋은 의도만큼이나 결과도 좋을까? 아니면은 이것 때문에 혹시 더 큰 재앙이 닥치는 건 아닐까? 이 안에서 생겨난 수많은 난제들은 어떻게 그러면은 풀어가야 되지? 이렇게 문-, 문제가 많은 거야 지금. 드론 문제 한번 읽어보신 부분은 아시겠지만 머리를 엄청 제가 짜냈거든요. 도대체 이 드론 문제를 어떻게 해결을 하겠다는 거야? 어? 뭐 기억의 문제, 양자 컴퓨터 문제, 이 수, 해킹의 문제, 이런 것들은 한순간에 번, 터지면은 경제 시스템이 무너지잖아요. 어? 블록체인이 해킹당한다는 게 있을 수 없는 건데 이게 실제로 벌어지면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이 무너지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일이 분명히 발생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갖고 있는데 아무것도 안 생길 것처럼 이렇게 아까 이제 <laughs> 인간 복제 문제도 사실 같은 건데요. 한 명의 복제 인간이 나오면요, 그 사람을 죽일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그걸 보편적으로 허용하게 돼요. 중국에서 그 짓 했다가 지금 난리가 났는데 유전자 편집을 했거든요. 아기를. 음? 편집한 아기가 나왔어요. 태어났어요. 그럼 그 다음부터 걔를 어떻게 할 거야? 인간으로 대우해야죠. 그러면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어느 나라에서도 인간의 유전자 편집 금지.
그게 되겠습니까? 여기 유전자 편집 아이가 나왔는데 되겠어요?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기술의 이러한, 음, 그 인간을 지배하는, 아, 이 몰아세움이라고 하는 건데, 이걸 우리가 미리 차단하지 않고 기술품이 나와버리면은 그 시간 문제가 돼버린다니. 아까 이제 그, 어, singularity, 예, 특이점을 얘기했지만은, 예, 특이점에 대한 정확한 뜻은 이제 이런 거예요. 어, 예측 불가. 요까지는 알았어요. 요까지. 요까지는 이제, 어, 어, 유전자 편집을 할 수 있고 인간 유전자를 가지고 복제를 할 수 있다. 요까지는 알았어요. 그 다음은 예측이 안 되는 지점이 특이점이에요. 어떤 일이 올까요? 아무도 몰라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멈추라는 거죠.
어.
예. 아무도 모를 때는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아무 일도 안 일어날 것처럼 믿고 가면 안 되고, 모를 때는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아까 <laughs> 영혼 말씀해 주셨는데 그놈이 천천히 가면 따라오거든요. 천천히. 그런데 영혼을 돌아봐야만 뒤처져 있다는 걸 알잖아요. 위기를 느낄 수 있는데 지금 기술을 하시는 분들은 맨날 저 앞에 목적을 보고 있어요. 목적. 야, 우리 이십 년 뒤야. 십 년에 일, 이뤄내자. 이러고 있는 거거든요. 이십 년을 봤기 때문에 십 년도 지금 짧아요. 빨리빨리 해야 돼요. 뒤돌아보면요. 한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다 처져 있어요. 영혼, 병든 영혼들로 살, 살아가고 있는데 돌아보지 않으니까 위기를 몰라요.
음.
어, 그런데 이것이 한번 빵 터지고 singularity를 지나가고 나면은 수습 불가가 돼요. 우리 핵폭탄하고 똑같거든요. 물론 지금까지는, 음, 핵폭탄을 잘 관리해왔다 이럴 수 있는데 에이아이는 핵폭탄보다 더 위험해요.
음.
왜냐하면 관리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를 사실은 우리가 아, 아까 뭐 일론 머스크 얘기도 해주셨지만은 이건 정치 문제예요. 기술 문제가 아니고요. 정치 문제는 일반인들의 의식이 깨어나야 돼요. 어, 엔지니어들은 그렇게 삽니다. 어, 목표를 정해놓고 그걸 달성하려고 해요. 그럼 요것은 좋은 거예요. 근데 요것이 현실화될 때는 정치라는 필터를 거쳐야 돼요. 요거는 일반인들의 의식이에요. 어, 우리가 동의해주면 가는 거고 우리가 동의 안 하면 멈추는 거거든요. 근데 요걸 누가 그러면은, 어, 이끌어줄 것이냐? 작가들이죠, 제가 보기에는. 그 작가들이 이런 삶을 미리 살아보고 이걸 막 쏘아 올리는 거죠. 이렇게 한강이 쏘아 올리면 어, 광주 민주화 항쟁의 그 비극이 폭력, 국가 폭력이 드러나는 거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그걸 보고 우리 멈춰야 돼라는 말을 할 수 있어요.
작가가 침묵하면 어, 그런 걸 아무도 멈출 수가 없어요. 엔지니어들 멈추지 못합니다. 정치인들 멈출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거기 돈이 있고 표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의식을 바꿀 때만 멈추게 할 수 있어서 그걸 바꿀 수 있는 유일한 힘은 전 이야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각자 작가들이 어, 자기 삶의 에, 문제를 가지고 이야기들을 쏘아 올리면 요즘 걱정이 그런 거죠.
음.
안 읽히는 거.
그쵸?
<laughs> 네, 예.
그죠. 맞아요.
그건 이제
작가로서는. 음.
어떻게 하면 읽힐지 그거는 우리 박초이 선생님께서 마무리해 주시면은.
음. 맞아요. 아, 또 왜 저한테 또 이거를.
전 초년생이고 여기 이제.
<laughs> 글쎄요. 근데 그거는 해답이 없는 것 같아요. 저도 항상 고민하는 문제고 어떻게 해야 읽히지?
음.
어떻게 해야 독자가 좀 더 공감할 수 있는 글을 쓸 수 있을까?
음.
고민을 계속 하는데 그냥 결국은 그런 것 같아요. 그 그냥 내가 열심히 이제 내 세계를 만들면서 글을 열심히 쓰는 거, 그러다가 뭐 한 분, 두 분, 저는 많이도 안 바라거든요. 이 세상에서 그냥 뭐 저를 이해해주고 저희 작품을 좋아해주는 독자, 처음엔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음.
딱 세 명만. 딱 세 명만. 근데 그 세 명이 어느 순간 뭐 삼십 명이 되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음.
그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내 영역, 내 글쓰기, 내 독자를 이렇게
음.
아하.
확장해 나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음.
음.
결국은 뭐 어떻게 하는 그게 아니라.
음.
근데도 아무튼 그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어렵고 답이 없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 저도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